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또 이 현실에서 살아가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존하십니까? 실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세요. 보고 계시고 뭐하고 계시다? 찾고 있다. 누구를요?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다니엘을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겼어요. 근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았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았다. 다니엘과 세 친구만 잡혀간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다 잡혀갔고 귀족들의 자녀들, 왕의 친족들이 다 잡혀갔어요. 근데 누구만 딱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주목하시고 그 세 사람, 또 다니엘까지 포함한 그 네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지키십니다. 여러분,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나예요, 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기는 어릴 때 다른 거는 괜찮았는데 달리기를 못했대요. 달리기를 하면 항상 뒤에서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달리기 엄청 못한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등치가 작은 것도 아니야. 다리가 짧은 것도 아니야. 등치도 크고 또 힘도 센데 달리기만 못하는 거야. 그렇다고 뚱뚱한 것도 아니야. 달리기를 자기가 못한다는 거예요. 고민이 됐대요. 고민이 됐어요. 고민돼서 가만히 생각해보고 사람들이 달리는 것을 잘 봤대요. 누가 잘 달리는지, 누가 잘못 달리는지, 누가 나처럼 꼴등하는지를 잘 봤대요. 그리고 자기가 달렸던 모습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가 발견된 거예요? 답을 찾은 거예요. 답을. 자기는요, 열심히 달리고 싶어갖고 어떻게 했을까요? 힘을 다해서 달리는데 눈을 좀 감고 달린 거예요. 눈을 감고 막 이렇게 막 눈을 감고. 그러니까 똑바로 가지 못하고 어떻게 간 거예요? 지그재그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간 거예요. 많이 흐트러진 건 아니지만 라인을 넘어간 건 아니지만 지그재그로 막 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달리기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깨달은 게 뭐냐면, 달리기를 잘하려면 목표를 딱 보고 결승점을 딱 보고 자기 라인에 벗어나지 않고 일직선으로 눈을 뜨고 담대하게 달려야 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달려간 겁니다. 그랬더니 달리기를 잘 되게 됐다, 잘하게 됐다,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동물 가운데 제일 달리기 잘하는 동물이 어떤 동물이 있어요?
한 시속 110km로 달릴 수 있는 동물. 그 동물의 이름은 치타. 우리 학생 안에 치타가 있어요. 치타가 어떻게 달리냐면, 치타가 사냥을 할 때 여러 가지 동물이 있잖아요. 여러 동물이 있을 때 딱 동물 떼가 있을 때 목표를 딱 정해요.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쭉 달려가는 거예요. 근데 달려가다가 옆에 동물들이 튀어나와도 목표를 바꿀까요? 안 바꿀까요? 안 바꿔요. 그냥 처음에 딱 정했던 그 목표를 향해서 쭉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기를 잘하는 치타도 뭐를 향해서 달려간다? 목표를 향해서 쭉 달려간다. 신앙생활도 이래요. 신앙생활도 목표가 없으면요, 우왕좌왕해요. 우왕좌왕하고 넘어질 수도 있고 달리기를 하다가 포기할 수도 있어요. 달리기 하다가 딴 데로 가. 목표점이 저긴데 딴 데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래서 신앙생활을 뭐에 비유하냐면 달리기 경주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우리가 본 이 말씀에도 달려간다라는 말씀이 반복되어 나와요. 바울은 달리기라는 단어를 통하여 성도에게 신앙생활의 방향, 신앙생활의 영적 올바른 방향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신앙생활의 목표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또 우리 삶에 또 뭐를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목표점을, 꼬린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내가 신앙생활을 왜 하지? 이 목표가 무엇이지? 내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지? 나는 왜 살아야 되지? 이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신앙생활의 달리기를 잘할 수 있다. 끝까지 갈 수 있다. 이것이 세워지지 않으면요, 중간에 엉뚱한 데로 새요. 뒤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경기장을 벗어날 수도 있어요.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정말 그렇게 써 있는지 한번 보죠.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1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고 온전히 이뤘담도 아니다. 이게 사도 바울만 할 수 있는 말이기도 해요. 사도 바울이 지금 어느 시대에 있어요? 어느 시점에 있어요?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요, 1차 선교여행, 2차 선교여행, 3차 선교여행 하고 지금 감옥에 있는 거예요. 감옥에. 근데 그 선교여행을 하면서 어떤 일을 그가 이룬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수많은 일들을 이뤘어요. 도시들이 변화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들어왔어요. 근데 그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미 얻었다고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다. 그는요, 사람 영혼만 구원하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아요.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목표이기도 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을 계속 잡으려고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는 지금 어디에 있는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감옥에. 감옥에 있어서 좌절할 것도 같은데 그는 좌절하지 않고 그의 목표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게 특이하죠. 1차 선교여행, 2차 선교여행, 3차 선교여행 다 했는데도 그는 감옥에 있는데도 아, 나는 이제 다 이뤘어. 나는 이런 이 일을 다 했으니까 이제 됐어. 이게 아니라 그의 목표는 변함이 없이 계속 있고 그의 다른 박질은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그는 인격적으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외형적으로는 복음이 어디까지 전파되는 거예요? 온 세상에 땅끝까지 전파되는 것이 그의 목적이기도 해요. 근데 그걸로 그의 목적이 전부는 아니에요. 그건 단기적인 목적이지 전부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도 달려가고 있으니까 너희들도 이렇게 달려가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내가 달려가고 있다. 경주하듯이 달려가고 있다. 누구의 상을 위해서? 누가 주는 상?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그 부름의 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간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이 땅의 몸, 이것만 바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달리기를 할 때, 경주를 할 때요, 정해진 뭐가 있습니까? 코스가 있어요. 그리고 정해진 골인점이 있어요. 이것을 잘 모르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것을 모르는 아이들이 누굽니까? 어린아이들이 몰라요. 유치원 애들 딱 세워놓고 달려! 여기 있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릴 때 유치원 다닐 때 달려 하면 어떤 애는 가다가 엄마한테 와. 가다가 돌아와.
어려서 그래요. 어려서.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에 바르게 못 가는 이유는 성경을 모르거나 어려서, 영적으로 어려서 그렇다. 그러니 신앙생활의 골인점을 알고 달려갈 수 있는 사람은 일단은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성장. 말씀을 통해서 성장해야 된다. 그리고 배워야 된다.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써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알려준 대로, 또 사도 바울이나 신앙의 선배들이 알려준 대로 달려가는 겁니다. 그 알려준 곳에 뭐가 있기 때문에 골인점이 있어요. 여러분, 아이들도 엄마가 알려주죠. 야, 저쪽으로 달려가는 거야. 저기 그 끈에 너희가 통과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알려주면 똑똑한 아이들은 그걸 배워서 잘, 잘 듣고 배워서 그 골인 지점을 향해서 가고, 딴짓하는 애는 안 듣다가 엉뚱한 데로 달려가는 거예요. 간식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성경 말씀을 잘 듣고 우리의 골인 지점이 어딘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표대를 줬어요. 표대를. 여러분, 빌립보 성도들은 우리가 읽어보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훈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너희는 나의 기쁨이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도 내가 말했지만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좋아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이 찐 사랑을 보여줬어요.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았는데 사도 바울을 따랐어요. 사도 바울이 가장 어려울 때 도와줬어요. 그거 기억나십니까? 이 말씀이 기억나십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는데 누구를 보내줬어요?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주셨어요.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바울이 쓸 것을 채워주고 돈을 보내줬어요. 바울을 챙기도록 해준 거예요. 의리가 있지 않습니까? 신앙은 약하더라도 의리가 있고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그 사람을 보내주는 그런 놀라운 일을 한 거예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사도 바울을 생각하고 사도 바울의 일에 동참하고 사도 바울의 어려움도 동참하고 선교하는 일에 후원도 해주지만 그들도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누가 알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알아요. 다른 교회들도 그랬거든요. 지금은 괜찮지만 미혹을 받으면 목적을, 목표점을, 표대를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달리기를 잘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표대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2절 말씀에 이 말씀이 있는데 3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죠. 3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조심하고 삼가해라. 누구를요? 개들을. 이 개들은 누구를 말할까요? 멍멍이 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이요, 예전에 예수님 당시에도 개처럼 여긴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누굴까요? 유대인들한테 개라고 불림받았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사마리아인들, 이방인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뭐라고 했다? 개들이라고 했어요, 개들을. 근데 사도 바울이 그거 알거든요. 근데 지금 개들을 누구한테 붙이고 있냐면 율법을 따르면서 하나님을 정말 믿지 않는, 예수님을 정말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개들이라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했는데 진짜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 그들을 개들을. 그리고 행악하는 자들. 행악하는 자들은요, 뭐 술 취함과 방탕함이 아니에요. 이 행악하는 자들은 이 똑같은 사람, 개들과 똑같은 사람들인데 율법주의자들 말이에요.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 예수님 당시에 누가 예수님한테 욕을 먹었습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한 그 욕을 먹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이에요. 그들의 특징이 뭐예요? 율법을 아는데 율법을 가지고 누구를 무시하는 거예요? 약한 자들, 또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을 저주하고 무시했어요. 그들이 행악을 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의 복음을 전하면 반드시 뒤쫓아와서 율법주의를 말하면서 너 예수님을 믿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뭐하라? 율법대로 살아라. 그리고 예수님으로 믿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몸에 뭐를 해라? 할례를 해라. 그래서 계속 유대 종교처럼 바꾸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날도 그런 일이 있는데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쉽게 알려줄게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삼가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요, 이런 것입니다. 오늘날에 따지면 이런 거예요. 교회만 다니면 돼. 예배만 드리면 돼. 헌금만, 주일헌금만 드리면 돼. 이 사람들이 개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행악자들이에요. 종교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기계적인 종교인으로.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마음 필요 없는 거예요. 뭐만 하면 돼요? 예배만 드리고 뭐만 하면 돼요? 예? 헌금만 하고 그냥 기계적으로 왔다 갔다 해라. 응? 그리고 말 잘 듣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자랑하려고 했던 것이 뭐냐면 가문, 혈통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데 사도 바울이 이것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들보다 훨씬 더 잘 그런 것들을 갖췄어. 내가 육체를 한번 자랑해볼까? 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야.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 사람이야. 나는 율법에 특심이 있었던 사람이야. 내가 너희들보다 훨씬 이 일에는 육체적으로는 뛰어났었어. 근데 내가 이것을 뭐로 여긴다고 말합니까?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이것을 뭐로 여긴다? 배설물. 세자로 배설물이고 한자로 말하면 여기서 말했어요. 똥, <laughs> 똥으로 여긴다. 똥, 그 더러운 똥. 그래서 내가 자랑했던 모든 것, 가문, 혈통, 또 지식 이것들을 다 배설물로 버리고 누굴 위해서, 누구를 향하여 달려간다? 예수님을 알고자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이런 가르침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어떤가? 내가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가? 아니면 나는 종교적인 형식을 좋아하는가? 화려한 종교? 오늘날도 많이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요, 신앙생활을 형식적으로 기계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화려한 곳에 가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이 또 사람들의 마음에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기 원하는가, 이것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그들에게 참된 신앙생활이 뭔지, 참된 푯대가 무엇인지 알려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가르침, 율법주의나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그 가르침을 삼가라고 알려주고 18절 19절에는 그가 눈물을 흘리면서 고면하는 게 나와요. 18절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렇게 종교적으로 형식적으로 종교성만 가진 사람들이 결국은 어떻게 행한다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랑 좀 비슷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그들의 마침 결론은 뭐예요? 그들은 겉모양으로는 유대율법주의를 가질 수도 있고 그리스도 종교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들의 결론은 뭐예요? 멸망이다. 그들의 신, 그들의 하나님은 누구라고 말해요? 배라고 해요. 배. 그들의 하나님은 욕망이다. 그들의 욕망이다. 잘못된 신앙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또 그들은 특징이 뭐예요? 뭐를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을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 이 땅이 전부다. 이 땅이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교회에 우리가 예배로만 만족하거나 형식을 잘 갖춘 종교 생활로 우리의 목표를 삼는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넘어져요. 언젠가는 반드시 넘어져. 자기의 성공을 목표로 삼거나, 내 예수님 믿으면 지혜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자기 성공의 목표로 삼아서 복음을 이용하려고 하거나, 이 세상의 성공이 목표가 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멸망의 길로 달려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원수로 달려가는 거예요.
현재 빌립보 교회는 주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푯대를 바라봐라. 너희들이 신앙의 경주를 잘하려면 푯대를 바라보고 전진해라. 고린점까지 달려가라. 이렇게 알려주기 위해서 빌립보 말씀에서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또 우리의 삶의 목표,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 고민해야 돼요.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이 내 신앙생활의 목표가 무엇인지, 골인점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셨어요? 고민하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이 골인점을 모르면 마음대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구원받은 사람들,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푯대, 그리고 삶의 목적, 구원받은 삶의 목적, 또 신앙생활의 목표점을 알려주는데 그것이 20절, 21절에 나오는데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의 삶의 목표는 이 땅이 아니라 어디라고 말합니까? 하늘에 우리의 시민권이 있고 우리는 하늘을 향해서 나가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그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뭐를 준다고 말합니까? 우리의 이 썩어질 몸에 뭘 준다고 말해요? 썩지 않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시키리라. 부활의 몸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 이것이 목적이 돼야 돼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목표로 삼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강도의 위협과 감옥의 위험, 파도의 위험, 이런 것들 두려워하지 않아요. 뭐가 있기 때문에? 부활의 몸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담대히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감옥이 기다리고 매가 기다려도, 고난이 기다려도. 여러분, 왜 그렇죠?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그에게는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의 몸은 이 몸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몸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광스러운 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몸을 잃는다 하더라도 그는 담대한 거예요. 여러분, 이 목표를 갖고 있으면 뭐가 두렵습니까? 뭐가 두려워요? 두렵지 않은 거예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 매여 있지만 그가 목표가 변하지 않는 이유는 이런 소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자기를 본받으라고 얘기해요. 누구한테요? 빌립보 성도들한테 나를 본받으라. 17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 눈여겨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만 본받으라는 게 아니라 또 누구도 본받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눈여겨보라고 말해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의 표대를 바르게 정하고 달려가는 사람들의 권면이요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을 목표로 삼으면 신앙생활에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인생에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근데 그 문제는요, 문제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통해서 누구를 바로잡아 줍니까? 나를 다시 바로잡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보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용서를 받고 이 땅에 우리를 잠시 남겨둔 이유는 천국에 이를 때까지, 부활의 몸을 받을 때까지 주님을 위해서 살고 복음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세요. 믿음으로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 천국 소명을 가지고 주님의 뜻대로 달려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높여주십니다. 높여주세요. 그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죠. 주님을 위해서 살라고 알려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다면 누구를 위해서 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위해서 살아라. 하나님의 아들이 너를 위해서 죽으셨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아냐면 주님을 위해서 살아라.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천국 소명을 가진 사람이 갖고 있는 신앙 고백이기도 해요. 삶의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알려주는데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도 읽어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한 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어두운 세상에서 불러낸 이유는 누구를 선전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선전하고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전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택한 족속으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를 소유한 자로, 천국 소망을 가진 자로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으로 사람을 섬기는 삶, 뭐로 섬긴다고요? 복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을 섬겨요. 근데 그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달리기라고 할 때요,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골인점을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표대를 정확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내가 표대를 정말 바라보고 있는가, 천국을 바라보고 있는가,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을 정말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종교인이 내가 목표가 아닌지를 다시 한번 검토해서 그 목표를 수정해야 돼요. 나는 그냥 성경을 잘하는 걸로 끝. 이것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많이 알면 뭐예요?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지 않는다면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면 뭐합니까? 그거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산속의 소금이다 말하지 않았어요. 산속에 들어가서 성경만 읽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너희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라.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땅은 이 세상이에요. 이 땅에 살아갈 때 주님의 뜻을 알고 천국 소망을 두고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로 이 땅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렇게 존재하게 잠시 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나에게는 천국 소망이 있는가? 나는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인가? 부활의 몸을 소망하는 사람인가? 나는 정말로 내 인생에 나는 왜 공부를 해야 되지?
나는 왜 이 땅에서 어떤 목표를 향해서 무엇을 준비되지? 이렇게 질문 던졌을 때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이 공부를 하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가야 되는 사람이구나. 이것을 어릴 때부터 깨닫게 되는, 그래서 공부하는 것이 무엇을 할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잘 입을까로 그것을 놓고 공부하는 목표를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들을 발견하고 공부하는 그런 학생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도요 똑같아요. 늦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80세에 쓰임 받았어요. 갈렙도 늙어서까지 쓰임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나이가 많았을 때 쓰임을 받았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잘 준비되면, 우리가 천국 소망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으면 주님께서 그 사람을 쓰실 줄로 믿습니다. 60이라도 70이라도 80이라도 그런 사람을 주님께서는 찾으시고 쓰실 것입니다.